네, 안녕하세요. 라스트코인입니다. 오늘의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저희 라스트코인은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도움을 드리고자 무료로 정보 공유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나 투자에 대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하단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빠르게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누구나 좋아하고 사랑하는 귀여운 시바견 캐릭터가 특징인 도지코인입니다. 이 귀여운 도지코인의 역사와 이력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육일 아이비엠 출신 빌리 마커스와 잭슨 팔머가 만든 럭키코인 블록체인 기반의 암호화폐로 비트코인 커뮤니티에서 도지코인이라는 닉네임을 쓴 사람이 올린 제목의 thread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도지코인 지갑은 리눅스, 윈도우, 맥오에스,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도지코인의 특징 중 하나는 공급 정책이 무제한인 것인데요. 보통 암호화폐의 발행 총량이 정해져 있지만 도지코인은 무제한 발행이 가능하여 이를 증명하듯 발행 후 이 년 뒤 이천십오 년에 천억 원대의 코인이 발행되었고 사 년 뒤 그 규모가 달에 닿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도지코인의 가격은 매우 낮게 책정되어 있는데요. 도지코인의 발행 목적도 비트코인을 위시한 암호화폐 시장의 열풍을 풍자하기 위해 만들어진 장난식 화폐인데, 장난처럼 사고팔던 코인이 어느 순간 투기의 목적이 돼버려서 삼 원으로 웃돌던 도지코인은 삼백 배 가까이 오른 팔백팔십구 원까지 거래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도지코인이 꼭 투기의 목적으로만 사용되는 건 아닌데요. 도지코인의 수익금은 현재 사회공헌 활동에 주로 사용되고 있으며 도지코인을 이용한 기부가 가능하고 도지 마스크 등을 판매하고 있으면서 심지어 도지코인으로 구매 시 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에 출전을 하고 싶었으나 경제적 여건이 부족했던 자메이카 봅슬레이 팀을 후원해주기도 하였으며 나스카의 드라이버 조시 와이즈를 후원하기 위해 나스카 캠페인을 통해 육천칠백팔십만 도지코인을 모금했고 이를 기념하여 나스카 일사에선 도지코인 자동차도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도지코인을 생각하면 아무래도 이 사람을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의 가격이 삼 원이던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도지코인이 맘에 든다 라며 관심을 표현해왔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에는 도지라는 말 한마디의 언급을 시작으로 도지코인과 관련된 트윗을 지속적으로 올리자 도지코인의 가치가 폭등하기 시작했으며 동일한 시기에는 서브레딧 중심으로 이루어진 게임스탑 주가 폭등 사건의 영향까지 받아서 이전에는 볼 수 없던 가격대가 형성되기도 했는데요.
이 시기에는 사실상 도지코인의 시세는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게시물, 기술력 향상, 투자 유치에 결정된다고 봐야 했습니다. 여기까지 도지코인의 역사와 이력을 짧게나마 설명드렸는데요. 이렇듯 한때는 장난스럽게 만든 코인이 투기의 목적으로 사용되어지다 가격 조정의 시간을 갖게 된 후 현재는 사회공헌 활동에도 활용되고 있다고 하니 저희가 암호화폐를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도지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라스트코인은 오늘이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으로 시청자분들에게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과 투자자분들은 아래 링크에 일 대일 문의를 주셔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셔서 성공적인 투자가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